겨울에 유난히 기운 빠지는 이유. 겨울만 되면 특별히 아픈 데는 없는데 몸에 힘이 쭉 빠지는 느낌 한 번쯤 느껴보셨죠? 이게 단순히 추워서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. 겨울에는 날씨가 차가워지면서 몸이 체온을 유지하려고 에너지를 더 많이 씁니다. 같은 하루를 보내도 몸은 계속 열을 만들려고 일하고 있어서 쉽게 지치게 됩니다. 여기에 햇빛을 쬐는 시간이 줄어들면 몸 리듬도 조금씩 느려질 수 있습니다. 요즘 유난히 기운이 떨어진 느낌 드신다면 지금 화면 두 번 눌러두세요. 생활에서 조금만 신경 써도 몸이 훨씬 편해질 수 있습니다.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컵, 외출할 때 목이나 배를 너무 차갑지 않게 하는 것만으로도 몸이 덜 지칩니다. 겨울에 기운이 빠지는 건 나이가 들어서라기보다 환경에 몸이 반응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. 이런 생활 건강 정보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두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알려드릴게요.